예, 안녕하세요. 저는 화합의 대행진 대한민국 ROTC 명예기자단의 황영태 기자입니다. 저희 rotc 명예기자단은 2012년 새로운 역할과 책임을 공감과 화합이라는 가치에 두고 대한민국의 발전의 역사에 기여하고자 하는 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자로서 다른 분들 인터뷰에 앞서서 기자의 저 자신 이런 셀프 인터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공식적인 질문으로는 대한민국 젊은 청년들에게 던져주고 싶은 말은? 이란 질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분들이 그 현실에 대한 제약, 즉 그 현실에 대한 제약을 자신을 울타리로 만들어서 그런 자신을 가두지 말고 자신이 속한 집단이나 그런 상황에서 소속감을 가지고 많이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환경이나 배경에 부정적인 시각을 주로 가지는 것이 현실이지만 그러한 경향으로서는 저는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가지긴 힘들다 생각합니다. 자신이 속한 사회 집단 혹은 가족에게, 혹은 가족도 큰 집단으로 볼 수 있고요. 그런 집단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소속감을 가지고 책임감을 보여준다면 보다 대한민국 청년들의 발전을 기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대한민국의 화합을 위해 필요한 것은? 이라는 질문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대한민국 화합을 위해 필요한 것은 자신들의 의견에 대한 정체성을 확고히 가지는 것입니다. 제가 보는 대한민국은 주로 흑백 논리에 빠졌다고 많이 생각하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S 회사를 욕하면서 그 회사에 취직하고 싶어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자신에 대한 비정규직이 는다고 불평하고, 자신의 제약이나 환경이 더 나빠졌다고 불평하면서 결국 그런 취지를 가졌던 곳에 투표를 하거나 투표를 아예 참여하지 않는 경우를 보여줍니다. 그런 건 불평만 하고 결국엔 더 자신에 대한 관념만 더 흐트러질 뿐이고 의미 없는 갈등만 늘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자신이 말하자는 취지나 자신이 속한 그런 이념에 대한 그것에 대한 그 탐구와 그런 희생을 가지고 또 논리적인 소통을 이루어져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ROTC는 무엇이냐 라고 생각하는 질문인데요. 저는 ROTC는 한 단어로 표현하기엔 좀 더 무리가 있지만 ROTC는 전 리더십 증폭장치라 생각합니다. 수많은 혈기왕성한 20대 초중반 혹은 후반 그런 대한민국 청년 장병들을 이끌고 국가를 위해 주어진 미션을 수행하고 임무를 수행하고 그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는 것은 사회 집단으로서 사회적 동물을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훌륭한 리더십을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 대한 저 또한 rotc 소속으로 ROTC의 무한한 발전과 또 좋은 평가를 좀 기대하고 있고요. 저 또한 매우 전 ROTC에 대한 소속감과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식적인 이 질문 세 가지는 여기까지고요. 예. rotc 화합의 대행진의 활동으로 많은 사람들 ROTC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더불어서 대한민국 화합을 위해 한 걸음 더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비상하는 대한민국, Made in Harmony, Create of New Korea. 예, 이상 인터뷰의 rotc 희망 릴레이 기자 황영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